더불어민주당이 청년 비하 논란을 일으킨 현수막 문구를 삭제한 가운데 온라인에선 해당 현수막에 여야 정치인들을 합성한 패러디도 등장했습니다. 십구 일 여당 지지자들이 주로 이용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논란이 된 민주당 현수막에 야권 정치인들의 얼굴을 합성한 이미지가 올라왔습니다. 현수막 나에게 온당에는 성추문을 일으킨 박원순 전 서울시장과 오거돈 전 부산시장, 현수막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진을 넣었습니다. 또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에는 윤미향 무소속 의원, 이재명 민주당 대표, 김남국 무소속 의원의 사진을 합성했습니다. 윤 의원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후원금 횡령 혐의, 이 대표의 대장동 위례개발 비리 등의 의혹, 김 의원의 코인 거래 논란 등을 풍자한 것으로 보입니다.